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루시입니다. 예, 판다판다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초보를 위한 타워. 두 개 있는데요. 파랑색이랑 분홍색 두 개 있어요. 제작자님이래요. 안녕하세요. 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키가 굉장히 크시군요. 세상에, 외계인이신가요? 키가 왜 이렇게 커? <laughs> 네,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네, 파랑색, 분홍색이 있는데요. 분홍색으로 가겠습니다. 왜냐면 파랑색 너무 칙칙해. 분홍색은 화사하잖아. 화사한 색깔로 가자. 눈이 편안한 화사한 분홍색으로 보자. 루시가 1분 타워도 그렇고 잼모타도 그렇고 잼모타랑 1분 타워로 고통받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즐거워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루시 팬분들 중에서 아니 뭐야, 이거 함정이 아니었잖아. 그냥 갈 수 있는 건 이렇게 갈 수 있네? <laughs> 아, 이렇게 바로 가라고? 우와, 이 정도라고? 오. 어쨌든 루시가 이제 월 호핑이랑 이런 거 할 줄 모르니까 이제 시청자분께서 한 분께서 루시님 초보를 위한 타워도 있어요 이렇게 알려주셔가지고 해보겠습니다. 고르는 건데, 어? <laughs> 정답이 아닌 거에 X표가 그려져 있잖아. 아! <clears throat> 정답이 아닌 거에 X표가 그려져 있잖아. <laughs> 세상에, 정답을 알려주는 함정이라니. 아따고 아따고. 가자. 빵. 이거 방방이죠? 빵 빵. <laughs> 베이컨 어디가? 이거 뭐야? 더 빨리 가지는 거야. 베이컨 어디 갔대? 베이컨 떨어졌어요. 진짜 초보를 위한 타워다. 와, 이거 떨어지는 사람이 있어? 이거 떨어지는 사람이 어딨어, 그쵸? 진짜 초보를 위한 타워인데 한 번에 깨야지. 이거를 떨어지는 사람이 어딨어, 그쵸? 리얼 크크 크크로 빙뽕. 어쩔 TV다 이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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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니 너무 쉽잖아. 이걸 어떻게 떨어지냐고. 아 따가. 아 저거 되게 뜨겁네. 아 따가. <laughs> 이거 뭐야? 피회복. 아, 여기 붙으면은 에너지가 차는 건가 봐. 어? 이 타워의 이름은 점점 어려워진 타워 누르면 안 되지. <laughs> 점점 어려워지는 타워 누르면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하다. 근데 저 고르면 맨 처음부터 시작할 것 같아. 아니지, 초보를 위한 타워잖아. 그냥 여기로 가도 깨지는 거 아닐까? 이거요. 아! 와! 그래도 착하다. 보통 저기에 에너지 빵 만들어가지고 없애버리는데.
그냥 못 가게만 해놨네. 대박인걸? 진짜 초보를 위한 타워다. 아, 모용, 모용, 모용. 오! 아, 점프다. 점프하는 데는 이렇게 가면 돼. 모용. 에이! 점프다. 점프는 이렇게 가면 돼. 돼. 아, 왜 안 돼? 아, 진짜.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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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됐다. 어이구, 저거 어렵다. 초보를 위한 타워라면서요. 어렵잖아요. <clears throat> 아니, 안 어려워. 어렵지 않아. 굉장히 쉬운걸? 에? 아, 따가워. 에, 아, 따가워. 피해복이 없어요. 피해복 주세요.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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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제법인걸? 여기까지 오다니. 친구들 뭐 얘기하고 있네? 뭐야? 피회복. 이거 왜 두 개지? 아, 이거 함정이다. 하얀색 함정이네. 어? 뒤돌아보세요! 이상하다. 초보를 위한 타워 아니었나? 아, <laughs> 이상하다. 초보를 위한 타워 아니었나? <laughs> 저기 뭐야? 저기 왜 함정이 있어? <laughs> 뭐야? 아, 여기 다시 가야 되잖아. 나 저거 왜 너무 <laughs> 이거 너무 <laughs> 초보를 위한 타워라면서요. 아, 오, 한 번 됐다. 아니, 초보를 위한 타워라면서요. 왜 갑자기 함정이에요, 네? <laughs> 초보를 위한 타워라고 하셨잖아요. 너무해. 됐다, 가자. 아이, 끝에 이게 없었구나, 여기. <laughs> 여기 구멍이, 아니, 여기 비어 있었어요, 여러분. 아, 진짜. 뒤돌아보세요. 힘내세요. 아, 진짜 나 놀리냐? 나 놀리냐고. 나 한번 떨어졌잖아. 뒤돌아보세요. 힘내세요. 나 놀리냐고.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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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laughs> 나 놀림 받았어. <laughs> 이거 저장인가? 저장 아닐 수도 있어. 믿을 수 없다.
캐릭터 재설정을 눌러보고 싶지만 믿을 수가 없어. 저장인지 아닌지 모르겠거든. 저장이 맞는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초보를 위한 타워이지 않을까? 뭐지? 아니다. 오, 이 게임 평가해주세요.
아, 너무 재밌어요.
아마 재밌어요. 아니면은 <laughs> 실패할 겁니다. 저는 이런 게임 잘 알고 있죠. 이건 함정이 존재하는 게임이었어. 꾹 누르세요. 오, 예, 예. 깼다. 여기가 분홍 클리어고 저기가 파란 클리어인가 보다. 저기 눈 맵이, 그쵸? 이건 뭐냐? 오, 스피드 코일이잖아. 스피드 코일로 어떻게 돌아가? 스피드 코일이 있지만 돌아갈 수가 없잖아. 오이. 떨어지면 되나? 아, 저장이 맞았네, 진짜로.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초보를 위한 타워였고요. 여기 파란색은 여러분들이 직접 깨보시면 더 재밌겠죠? 네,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판다판다 럭키루시였습니다. 뿅.